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k티비 종합뉴스입니다. 미국 동부 및 중서부 지방의 폭염이 계속돼 최소 스물네 명이 숨진 가운데 무더위는 주말까지 이어질 전망입니다. 미 국립기상청은 폭염 경보가 내려진 동부지방의 더위가 주말까지 지속되면서 이십이일 일부 지방은 체감온도가 화씨 백십오 도에 달하는 등 이 절정에 달할 것으로 보인다고 예보했습니다. 이번 폭염은 중서부와 오하이오 밸리 등 동부지방의 쉰다섯 개 지역에서 최고 기록 경신했고 육십 개 지역에서 종전 최고치와 같은 기온을 나타냈습니다. 이십일일 밤 뉴저지주 캄덴에서 열린 한 야외 공연에는 만 이천여 명이 몰린 가운데 십 대 청중 백여 명이 무더위에 쓰러지기도 했습니다. 씨엔엔은 이번 폭염으로 인해 최소 스물네 명의 시민들이 숨진 것으로 파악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유에스에이 투데이는 이십이일 동부지방의 폭염이 계속되면서 전력 수요도 급증하고 있는 상황이라며 지역 전력회사들이 전력 사용이 최고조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는 주말의 비상사태에 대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